이 어깨 유연성 테스트가 필요한데 본인이 이제 거울을 보고 측면에서 왼팔을 90도 각도로 만들었을 때 90도 각도보다 적게 되면 유연성이 아주 부족한 거고, 어깨 관절하고 중립이 됐을 때 90도 각도가 만들었을 때는 중간 정도이고, 이 어깨 관절보다 뒤로 이 프로 같은 경우는 한 120도 정도 벌어진다고 합니다. 그런 정도가 됐을 때는 유연성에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깨 관절의 유연성 개선을 원하시면 이 재활기구인 로테이터를 권합니다. 이게 재활기구인 로테이터입니다. 이 오른손을 손목까지 오게 낀 다음에 왼손으로 스틱을 잡고 어깨를 반탁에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제쳐줍니다. 그래서 통증이 오면 안 되기 때문에 통증이 오기 전까지 계속 스트레칭 해줍니다. 적어도 한 40초 정도는 머물러 주는 게 유연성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 로테이터로 어깨 관절의 유연성을 확보한 후 백스윙을 하시면 한결 편해질 것입니다.